자, 22번 하겠습니다. 저희 22번 주제를 찾는 게 글의 문제였어요. 그죠? 그래서 쌤이 1번에 있는 거를 그냥 똑같이 썼는데 앞에 shopkeepers를 좀 추가를 했습니다. 우리 shopkeepers 같은 경우는 가게 지키는 사람 누구겠어? 가게 주인이지, 그치? 그러니까 상인들, 물건 파는 사람들의 pricing strategy, 가격 전략이야. 가격을 책정하는 전략인데 뭐를 사용할 거냐면 사람들이 숫자를 읽는 방식을 사용하는 이 가격 책정 전략입니다. 그래서 1번이 정답이에요. 밑에 보기에는 그대로 쓴 겁니다. 그래서 자, when we read a number. 자, 우리가 뭐 할 때요? 숫자를 읽을 때요. 자, 우리가 숫자라는 걸 읽을 때, 자, we are more influenced. 자, 우리 influence 하면 영향을 끼치다라는 뜻이지, 그치? 근데 우리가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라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are influenced라는 수동 써줬는데, 더 많이 영향을 받는데요. 근데 뭐에 의해서? The leftmost digit 했어. 우리 digit 하면 숫자. 그리고 leftmost는 가장 왼쪽의 라는 뜻이지. 즉 우리는 숫자를 읽을 때 가장 왼쪽의 숫자에 더 많이 영향을 받는데 뭐보다? by the rightmost. 그럼 이거는 가장 오른쪽에 있는 숫자보다가 되겠죠. 그쵸? 왜 그러냐면 이유가 있어. 근데 since, 여기서 since는 뭐뭐 때문에 라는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인데 뭐 때문에 그러냐면 that, 그것이, 여기서 그것은 앞문장을 의미하겠죠. 우리가 맨 왼쪽의 숫자에 더 많은 영향을 받는다는 이 앞문장을 that으로 받은 건데 왜 왼쪽에 있는 숫자에 더 많은 영향을 받냐면요. 그것이 the order, 순서이기 때문이래요. 자, 근데 우리 지금 순서라는 말을 선행사로 쓰고요. 뒤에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를 썼어. 우리 전치사랑 관계대명사를 썼다는 건 뒷문장이 완전한 절이라는 뜻이라고 했지, 쌤이. 그래서 어떤 순서로 우리가 읽는 거기 때문이냐면 우리가 read, 읽고요. 그리고 process, 처리하는 순서이기 때문이래요. 뭐를요? 그것들을요. 그럼 여기서 그것들은 뭐가 된다? 숫자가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숫자를 읽을 때 왼쪽에 있는 숫자에 영향을 더 많이 받는 이유는 우리가 왼쪽부터 숫자를 읽고 왼쪽부터 숫자를 처리하기 때문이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요. The number 799. 우리 799라는 숫자는 the feels, 뭐뭐라고 느껴져요. 감각동사 feel이죠. 그쵸? 그래서 어떻게 느껴집니다? Significantly, 상당히 less, 더 적은 숫자로 느껴져요. 그래서 이때 less가 감각동사의 보어가 되는 거다. 더 적은이란 뜻이죠. little의 비교급. 그래서 뭐보다 더 작게 느껴지냐면 800보다는 상당히 더 작은 숫자로 느껴져요. 그냥 799인데. 왜냐하면 자, 이유는 we see, 우리가 보기 때문이에요. 자, the former이라는 건 전자를 얘기해. 우리 뭐 두 가지 대상을 얘기할 때 앞에 나온 걸 전자, 뒤에 나온 걸 후자라고 하지, 그치? 그럼 이 former이라는 게 결국 뭐고요? 799고요. 그죠?
그래서 이 799라는 전자를 뭐로써 보기 때문에, 전치사 as 뭐뭐로써. 그래서 우리가 뭐로써 보기 때문에 seven something, 7로 시작하는 무언가로 인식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그렇죠? 그리고 the latter, 우리 이거는 후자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의 후자는 800인데 이 800이라는 숫자는 뭐로써 보기 때문에 8로 시작하는 뭔가로 보기 때문이래요. 자, 근데 뒤에 접속사 있어요. whereas 반면에 란 뜻이야. 뭔가 상반되는 예를 들어줄 거고 while이랑 같은 말인데 그와 반면에 798이라는 숫자는요. 자, feels 한 번 더 감각동사 어떻게 느껴집니다? Pretty much like 799이라고 했어요. 꽤 많이 란 뜻이죠. Pretty much. 우리 이럴 때 pretty는 꽤야. 그래서 꽤 많이 like 799이니까 이럴 때 like는 뭐뭐 같이에요. 비슷한. 그죠? 그래서 꽤 많이 비슷하게 느껴진대. 누구랑? 799랑. 이해되셨죠? 그쵸? 왜냐면 799랑 798은 둘 다 7로 시작하니까 우리가 좀 비슷하게 느끼는 거고 799랑 800은 앞자리가 숫자가 다르니까 800보다 훨씬 더 작게 느끼는 거야. 그래서요, since 언제 이후로. 자, 요때 since는 또 뭐뭐 이후로네. 아까는 뭐뭐 때문에 라는 접속사였는데 이번엔 전치사 since야. 언제 이후로요? 19th century, 19세기 이후로. 자, 우리 shopkeepers 그냥 쉽게 상인이라고 할게요, 선생님. 그래서 우리 물건 파는 상인들은요, have taken. 자, 우리 뒤에 숙어 체크할게요. Take advantage of 뭐뭐를 활용하다. 자, take advantage of 뭐뭐를 활용하다인데 19세기 이후부터 지금까지 쭉, 즉 과거부터 현재까지 상인들이 이용을 해오고 있는 거라서 시제는 현재 완료야. 그지? 그래서 뭘 활용해오고 있냐면 this trick, 이러한 약간의 속임수. 저 우리 방금 앞에서 숫자가 뭘로 시작하느냐에 따라 느껴지는 게 달랐잖아. 근데 이 속임수 같은 이 트릭을 상인들이 사용하는 거야. 뭐 함으로써? 자, by ing 뭐뭐 함으로써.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함으로써 우리 이 방법을 활용하고 있냐면 choosing prices, 가격을 고르는데 자, 어떤 가격을 골라요? Ending in a nine, 9로 끝나는 가격을 책정을 하는 거야, 상인들이. 그래서 우리 가격이 9로 끝나는 거 능동이라 여기 현재 분사로 이어준 거고요. 그래서 그 9로 끝나는 숫자를 설정함으로써 이 방법을 활용하고 있는데 이게 뭐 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쓰는 거냐면 to give, 이거 뭐뭐 하기 위해니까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으로 쓰인 to부정사죠. 그쵸? 뭘 주기 위해서? The impression, 어떤 인상을 주기 위해서야. 그래서 이제 이때 impression 뒤에 that이 나와 있는데 요 that 어떻게 구분하는지 우리 쌍용고 중요하다고 했지, 그치? 앞에 지금처럼 명사가 있는 경우에는요. 명사가 있는 경우에는 선택지가 두 개야. 관계대명사거나 동격이거나. 근데 구분은 어떻게 한다? 뒷문장을 보면 돼. A product, 상품이, 자, 주어인 상품이 is, 입니다. Cheaper, 더 저렴합니다. 자, 뒷문장이 주어, 동사, 보어를 갖춘 완전한 절이에요.
그죠? 이렇게 앞에는 명사가 있고 뒤에는 완전한 절이 있는 that은 동격의 that이라고 불러요. 뒤에 내용이랑 앞에 내용이 같다는 뜻이지. 그래서 어떤 인상을 주기 위해서? 상품이 더 저렴하다는 인상을 주기 위해서야. 뭐보다? It is. 그것이 그러한 것보다. 그럼 이건 무슨 말이냐면 원래의 가격보다 더 저렴한 인상을 주기 위해서 구로 끝나는 가격을 설정한다는 거지. 그래서요, surveys, 우리 설문조사들이 that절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우리 시험에 이거 나온대. 동격인지 접속사인지 이런 거 구분하는 문제가 나온다고 했으니까 요 that 같은 경우는 아예 의미가 다른 접속사예요. 왜? 얘는 앞에 명사가 아니라 동사가 있어. 이건 앞에만 봐도 구분할 수 있어요. 동격인지 그냥 일반 명사절 접속사인지는 앞에 명사가 있느냐, 동사가 있느냐 이걸로 따지시면 돼요. 네, survey 설문조사들이 that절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around가 이렇게 숫자들 앞에 쓰이면 대략이라는 뜻이고요. 요 뒤에 꼭 알아야 되는 표현이 있어. A third라는 표현이야. 우리 a라는 거는 영어에서 결국 one을 의미해요. 1. 그러면 one이라는 기수, 1, 2, 3, 4가 기수고요. 그다음 third 같은 경우는 세 번째라는 순서를 나타내는 서수라고 불러. First, second, third. 그래서 영어에서 기수, 서수 이렇게 써 있는 경우는 분수예요. 그래서 기수가 분모로, 아니 분자로, 그다음 서수가 분모로 가시면 돼요. 그래서 a third는 3분의 1이야. 그죠? 그래서 대략 3분의 1에서, 자, 2니까 어디 어디에서, 3분의 1에서 2 thirds래요. 그럼 2가 지금 또 분자. 그럼 thirds가 분모가 될 거니까 3분의 2가 되겠지, 그치? 그래서 3분의 1에서 3분의 2 정도의 뭐가요? All retail prices야. 우리 retail prices 하면은 도매 가격을 얘기하는 거지. 우리한테 파는 물건 가격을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모든 이 소매 가격에, 그죠? 이 소매 가격, 소비자 가격, 그죠? 이 소매 가격의 3분의 1에서 3분의 2 정도는 now 이제 end 끝나요. 뭐로 끝나요? 숫자가 9로 끝나고 있대. 자, 그런데 though 비록이라는 양보의 접속사가 이끌고 있고 이 문장은 위치를 좀 잘 체크를 해두세요. 물어보기 좋지, 그치? 비록 우리가 뭐일지라도 we are all experienced shoppers. 우리 모두가 experienced 형용사로 숙련된입니다. 그죠? 우리 모두가 숙련된 shoppers, 쇼핑한 사람들이더라도. 그러니까 우리 다들 쇼핑 많이 했잖아, 그치? 근데 우리는 still 여전히 자 fooled 속고 있다는 거야. 우리가 남을 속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속는 거지, 그치? 그래서 be fooled라는 수동을 썼어요. 그래서 요 문장 여기까지 위치도 잘 체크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자, in 2008, 2008년에요. 2008년에 researchers at the University of Southern Brittany라는 곳에, 그죠? 뭐 여기는 상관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이 대학교에, 그죠? 이 대학교의 연구원들이요. monitored, 우리 모니터하는 건 원래 감시하는 건데 확인한 거, 주시했다는 걸 지켜봤어요. 뭐를? A local pizza restaurant. 이 local 지역에, 어떤 지역의 피자 가게를 이제 이 사람들이 지켜봤는데, 자, that이 나왔어요. 아까 쌤이 어떻게 하랬다? 앞에 이렇게 명사가 있으면 뒷문장 확인하랬는데 뒤에가 바로 동사야. 불완전하다는 거니까 얘는 무조건 관계대명사다. 그죠? 그것도 주격관계대명사, 선행사는 레스토랑이죠. 그래서 피자 가게는 피자 가게인데 that was serving, 우리 serve 제공하다. 뭐를 제공하고 있는 피자 가게를 지켜봤냐면 five types of pizza. 다섯 가지 종류의 피자를 제공하고 있는 가게였어요. 그 가게가. 근데 다 얼마였어? 8유로였어요. 각각. 그죠? 각각 8유로를 이제 가격을 책정한 피자 가게를 보고 있었는데 when 뭐 했을 때요? 자, one of the pizzas, 그 피자들 중에 하나가야. 우리 one of는 이렇게 one of 플러스 복수 명사를 써서 복수 명사들 중에 하나를 얘기해요. 그래서 피자는 복수로 쓰지만 그 피자들 중에 하나만 얘기하기 때문에 주어는 단수 취급합니다. 그래서 뒤에 was라는 단수 동사 쓴다는 거 체크 잘 해주세요. 그래서 그 피자들, 8유로에 팔던 피자들 중에 하나가 reduced. 자, 우리 줄이다, 감소하다인데 피자가 스스로 가격을 줄였을 리는 없죠. 수동태인 was reduced를 썼고 in price, 가격에서 얼마로 가격을 내렸냐면 7.99유로야. 0.01유로를 내린 거야. 그치? 그렇게 하나가 내렸어. 그거 했을 때 its shares of sale. 우리 share이라는 건 몫을 얘기해요. 그죠? 근데 sale이 판매지. 그럼 판매 몫이 아까 판매량을 생각하면 돼. 그 7.99달러로, 아니 99유로로 내린 그 피자의 판매량이 자, rose 했대요. 우리 rose는 rise의 과거형이고요. 자동사예요. 오르다라는 뜻이야. 판매량이 오른 거야. 판매량이 올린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여기는 raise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과거니까 raised라고 쓰시면 안 되겠죠. 그쵸? 그래서 이 판매 몫이 올랐어요. 어디에서 어디로? 자, from A to B. A에서 B까지라는 숙어죠. From A to B. 그래서 얼마에서 얼마까지 올랐어요? 자, a third, 쌤이 아까 숫자 어떻게 읽는댔다? 3분의 1. 그지? 그래서 total은 합계니까 원래 이 피자가 합계 중에 3분의 1이 팔리고 있던 애였는데 half, 절반까지 판매량이 올랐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0.01달러 내렸을 뿐인데 그걸 사는 우리 사람들의 마음이 더 저렴하다고 느껴서 저 피자의 판매량이 올랐다는 것까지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22번 마무리할게요.